여러분 안녕하세요. YBM 강남센터의 그린오픽입니다. 오픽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? 표현력, 유창성, 발음이나 억양? 작년 말쯤에 학생 한 분이 제 수업을 수강을 하러 오셨어요. 첫날 간단하게 free talking을 해봤는데 오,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. 웬만한 강사 수준이었습니다. 그래서 물어봤죠. 왜 제 수업 들으러 오셨나요? 바로 시험 보러 갔어도 됐을 것 같은데요? 그랬더니 이미 시험을 봤대요. 여러분 한번 예측해보세요. 어떤 점수가 나왔을까요? 정답은 바로 아이엠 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 학생분께서 충격을 받아서 제 수업을 등록을 하신 거예요. 강사 수준의 회화 실력을 갖고 있는 이 학생분께서 어떻게 아이엠 투가 나왔을까요? 이게 믿겨지시나요? 전 근데 아이엠 투가 나왔다라는 그 말을 듣자마자 이 학생분께 이렇게 물어봤어요. 할 말이 없었죠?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, 네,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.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분은 오픽이 말하기 시험이라는 것만 알고 난이도 선택 뭘 해야 된다라는 거, 그리고 설문지라는 걸 선택을 한다라는 거, 이런 기본적인 것만 알고 시험을 보러 가셨던 거예요. 그래서 결과는 응시료만 날리고 온 거죠. 이 학생분께서 시험을 보셨을 때 첫 번째 주제로 돌발이 나왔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예상치도 못했던 돌발 주제가 나왔대요. 미리 답변 구상을 하지 않으면 정말 답변하기 까다로운 주제 중에 하나인 지형이나 재활용, 산업, 패션 이런 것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래서 첫 주제부터 멘붕으로 시작을 한 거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 주제에서 거주지가 나왔대요. 사실 거주지는 답변 구상을 하면은 굉장히 쉬운 주제이지만 빈출 도수도 높고요. 근데 이것도 사실 공부를 안 하면 정말 할 말이 없죠. 첫 번째 문제, 너네 집을 묘사하라고 했는데 집에 대해서 딱히 묘사할 게 없었대요. 뭐 가구가 많은 것도 아니고 어떤 물건들이 많은 것도 아니고 방이 뭐 넓은 것도 아니고, 그래서 그냥 살짝만 말하고 넘겼대요. 그리고 두 번째 문제, 과거와 현재 너네 집을 비교해봐라 문제 나왔는데 어, 저도 이건 예상치도 못했던 건데 뭐냐면 이 학생분께서 했던 말이 자기는 태어나서 한 번도 이사 간 적이 없대요. 그러니까 당연히 할 말이 없죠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것도 솔직하게 말하고 그냥 넘긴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문제, 집에서 발생한 인상적인 경험에 대해서 얘기해봐라 라는 질문에서 집에서 발생한 딱히 기억에 남는 인상적인 경험이 없으니까 어, 나 이런 경험 없는데 라고 말하고 그냥 넘긴 겁니다. 이러다 보니 두 주제, 즉 여섯 문제에서 초반부터 답변을 시원하게 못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뚝 떨어져서 그 시험에서 결국 말려버린 거죠. 자, 그러면 이 학생분이 본인의 회화 실력을 잘 살려서 좋은 점수를 받았으려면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? 그 주제, 그 질문 관련해서 할 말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지어냈어야 합니다. 회화 실력이 상급이신 분들은 그 자리에서 프리스타일로 즉석에서 지어내도 되는데, 만약 회화 실력이 중급 이하라고 하시면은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지어내는 건 비추하고요. 미리 답변을 준비해서 가야죠. 즉 오픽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말할 거리라는 겁니다. 어떤 주제가 나오든 어떤 질문이 나오든 이 질문 관련해서 수다스럽게 말을 잘 할 수가 있어야 돼요. 전체적으로 너무 짧게 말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의 발화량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. 똑같이 회화 실력이 좋은데 누구는 에이엘이 나오고 누구는 아이엠 투가 나왔다? 이건 이야기를 잘 지어냈느냐 아니면 너무 솔직하게만 얘기하려고 했느냐의 차이입니다. 내가 직접 겪은 경험이나 상황, 환경에 맞춰서 얘기할 필요 없으니 스토리텔링을 잘해서 이것저것 잘 지어내는 연습을 해주세요. 이건 여러분들께서 목표 등급이 뭐냐에 상관없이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. 그럼 이상으로 그린오픽이었고요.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